구부릴 때마다 지난 세월이 소리내요. 몸을 조금 낮추는 그 짧은 순간에도 오래된 금속이 삐걱거리는 소리가 마음 깊은 곳에서 들립니다. 예전에는 아무렇지 않게 앉고 일어났는데 요즘은 그 동작 하나에도 망설임이 따라붙어요. 괜찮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괜찮지 않은 날이 많아졌습니다. 무릎이 굽을수록 마음도 같이 접히고 일어설 때마다 지난 세월이 무게를 실어옵니다. 그럴 때면 괜히 서러워집니다. 아프다고 말할 수도 없고 참는 게 습관이 되어버린 나를 마주하죠. 식탁에 앉아 젓가락을 들다가 이유 없이 손이 떨릴 때가 있어요. 그때마다 괜찮다고 속삭이지만 그 말이 점점 믿기지 않아요. 오래 버틴다는 건 결국 고통과 함께 걷는 법을 배우는 일이었나 봅니다. 이제는 알겠어요. 통증은 나를 괴롭히려는 게 아니라 나를 돌보라는 신호였다는 걸요. 계단을 오를 땐 난간을 잡고 낮은 걸 집을 땐 서두르지 않습니다. 조금 느려져도 괜찮다는 말을 나는 나에게 해줍니다. 누가 대신 해주지 않아도 괜찮아요. 이제는 내 몸의 속도에 마음의 박자를 맞추는 연습을 합니다. 아프지 않게 사는 법을 배우는 게 아니라 아픔과 함께 사는 법을 배우고 있는 것 같아요. 그 배움은 조용하지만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. 무릎을 굽히며 들리는 소리에도 이제는 놀라지 않습니다. 그건 세월이 흘렀다는 증거이자 내가 아직 움직이고 있다는 신호니까요. 오늘도 천천히 몸을 굽히며 생각합니다. 이 통증도, 이 느린 움직임도 모두 내가 살아있다는 증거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조금 더 조용히 걸어가려 합니다. 세월의 소리를 들으며 그 소리와 함께 살아가려 합니다.